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. 제가 맵을 한번 깔아봤는데요. 자, 한번 가볼까요? 잠시만요. 서바이벌로 해야죠. 자, 시티란 맵인데요. 한번 볼까요? 갑옷을 입고 있네요. 아니, 저거 원래 입고 있었나? 음, 음, 잘 만들었네요. 여기가 티비 보는 곳인가? 응? 여기가 침대인가봐요. 어, 어, 잘 끼어졌다. 음, 자, 한번 밖에 나가볼까나? 어, 뭐지? 없네. 엄마랑 아빠 나가셨나? 샤워해야지, 거참. 맞다, 샤워해야지. 아이, 샤워 잘했다. 음. 공부방. 나가봐야지, 이제. 룰룰룰루. 뭐지? 왜 여기가 돼지? 웬 돼지? 여기 돼지 키우나? 여기 왜 아무도 없지? 어? 저거 뭐지? 뭔가 볼까? 와, 차다. 난 한번 차 조종해보고 싶었는데. 또 타봐야지, 차. 어이? 문이 없어. 문이 없어. 못하고, 못하는 차가. 일단, 뭐지? 같은 분인가? 여기도 티비가 있네요. 엄청 큰 집. 뭐지, 이거는? 네. 오, 화장실. 똥.
변기에 빠졌어! 변기는 내려요. 이 집 희한하네. 왜, 왜 이 도시에는 아무도 없지, 사람이? 이상하다. 저 차는 뭐야? 기차인가? 지하철인가, 여기는? 소다. 새 아니면 소가 혹시 사람? 아니지! 내가 사람을 죽였어? 아니, 소를, 소가 살릴 리가 없어. 여기 문 있겠지? 여기도 혹시 문이 없나? 으아, 거미줄 걸렸어. 난 닌자 거북이니까 벽을 다시 짓고. 여긴 뭐야? 뭐야? 엘리베이터인가? 응. 뭐야? 문 잠겨있나? 여기가 문인가 보고. 아, 여기가 문인가. 여기가 문인가 보네. 뭐야? 남자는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지. 응? 멋있게 나와야지, 나갈 때. 근데 맵을 부실 순 없어. 아, 길 잃었어, 씨. 어디야? 여기구나. 오, 양이 저기서 뛰고 있어. 양이 진짜 사람인가? 아저씨, 뭐예요? 당신 뭔가? 사람이었나? 양이 사람인가? 뭐 사람을 죽이면 안 되지. 아까 그 서도 혹시 여기가 아까 우리 집이었나? 아닌가? 우리 집 맞네, 아까.
옆집을 쳐들어가기. 오, 오, 안녕하세요, 양씨. 검은 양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좋으신가요? 그렇게 왜 뛰어다니세요? 뭐지, 이거는, 여기는? 하수구? 하수구에서 몸 씻기. 어, 여기는 문이 있네요? 진짜. 오, 신기해. 신기해. 음, 이건 진짜 다시. 왜 안 나가지죠? 응, 동상인가? 오, 여기는 사람들의 다 동물인가 보네. 뭐야? 얼굴이 없어. 눈이 없어. 저게 뭐지? 신호등인가? 와, 진짜 잘 만들었네. 뭐야 이거? 불빛 그거 빵빵. 아저씨 뭐예요? 와, 식당인가 여기는? 레스토랑. 손님, 어서오세요. 요리를 시작해볼까? 요리는 작업대로 하는구만. 손님, 손님, 주문하신 소고기 나왔습니다. 주문하신 소, 아, 퇴원 준비.
경찰차다. 야, 경찰차. 거기. 경찰차 탈 수 있나? 오, 경찰차를 탈 수 있네요. 빨리. 거기, 거기서! 도둑놈. 아무도 없는데. 오, 다이아검이네요. 음. 오, 저기 엄청 높은 거. 저기 한번 가볼까요? 와우. 오, 비행기도 있네요, 저기. 비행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 이럴 때는 바꾸는 거지. 바로 크리에이티브로 한다. 안 돼, 렉 걸려. 이럴 땐, 이럴 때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지. 비행기도, 오, 비행기도 물이 있네요. 맨 위에 있어가지고 없는 줄 알았더니만. 비행기는 어떻게 생겼을까요? 안, 궁금, 궁금. 티비. 오, 신기하다. 진짜 잘 만들었네요, 이 사람. 이거 만드는데 몇 달 걸렸을까요? 뭐지? 어, 뭐지? 몰라. 아니, 안녕하세요. 네. 싫어. 뭐야. 뭐야. 난 나갈 거야. 뭐야. 응. 난 나갈 거야, 이제. 우리 어딘지를 모르겠어. 어, 여기군. 쓰리, 투, 원. 아니, 자연이다! 사. 실제, 즉사, 사망. 자, 그럼 이 도시맵은 여기까지로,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